오늘은 함께 낭독하신 말씀을 중심으로 재물에 대한 지혜, 재물에 대한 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 중에 다 보지는 않겠고 재물에 대한 교훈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절을 보시면 <clears throat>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한다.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는다. 우리말 번역은 서로 이렇게 다르게 돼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게으른 자의 영혼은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어떻게 돼 있냐면 부지런한 자의 영혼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게으른 자의 영혼과 부지런한 자의 영혼을 서로 똑같은 네페쉬라는 단어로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 부지런한 자, 게으른 자의 모습을 대조해 주는 거죠. 먼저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이것은 이렇게 번역하면 제일 좋습니다. 게으른 자의 영혼은 간절히 원하나, 간절히 갈망하나, 이렇게 번역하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얻지 못한다 하는 것은 아무것도라는 말을 넣으면 조금 더 의미가 분명해집니다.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 그럼 왜 그럴까? 왜 이렇게 간절히 원하는데 아무것도 못 얻는가? 그것은 바로 맨 앞에 있는 게으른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게으른 자는 원하기는 원하는데 뭐가 없어요? 예, 이 부지런함, 즉 몸을 움직이는 것이 없어요. 전부 다 우리말 번역에는 마음으로 원한다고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앉아가지고 누워가지고 아, 이거 갖고 싶다. 아, 저것 먹고 싶다. 아, 이렇게 하고 싶다. 전부 다 마음으로만. 그냥 몸은 움직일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뭐 갖고 싶은 게 있으면 뭐 열심히 일을 해서 그것을 얻으려고 하지 않고 그냥 전부 다 머릿속에서만 마음으로만 그냥 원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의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면 사실은 이 원한다, 이 단어가 어떤 단어와 연관이 있냐면 똑같은 단어는 아니지만 여러분 10계명에 보면 마지막 10번째 계명이 뭐냐면 내 이웃의 뭐 아내나 소유나 뭐 양이나 소 뭐 이런 등등의 재물 있죠. 그것을 어떻게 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탐내지 마라. 결국은 마음으로 몸은 움직이지 않고 자기 스스로 애써서 벌려고 생각하지 않고 마음으로 갖고 싶은 거 원하는 거. 아, 저 사람은 저렇게 좋은, 저 사람은 저렇게 탐나는, 아, 왜 나는 저것을 갖지 못하나. 자꾸 이제 이렇게 마음으로만 원하다 보면 어떻게 하냐면, 다른 사람의 소유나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게 돼 있고 결국 그렇게 되면 그것을 도둑질하게 돼 있다. 결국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얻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 부지런한 자의 영혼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영혼은 풍족함을 얻는다. 이제 직역하면 기름질 것이다. 이런데 기름이라는 것이 이제 풍부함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하여튼 먹을 것에 있어서의 풍부함, 굶지 않는다, 또는 그 이상의 소득을 얻는다. 잠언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 게으름과 부지런함에 대한 교훈도 참 많이 가르쳐주고 있죠. 우리 지난 6장 6절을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게으른 자에게 충고합니다. 누구에게로 가라고 그러냐면 개미. 제가 요즘 개미에 대한 영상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 <laughs> 뭐 거기 개미를 치면 개미의 어떤 모습을 평생 40년 동안 하버드에서 개미만 연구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개미에 있어서는 또 세계적인 또 <laughs> 뭐 최고의 권위자랍니다. 야, 이 개미 하나 연구해도 박사가 되는구나 싶어요. 그냥 개미의 세계를 뭐 우리는 그냥 무심코 보지 않습니까? 그 나름의 그 아주 질서와 체계, 그리고 부지런함, 그리고 개미 중에도 다 부지런한 건 아니더라고요. 이 사무라이 개미라고 꼭 이름을 왜 그렇게 지었나 모르겠는데 이 완전히 배짱이 개미도 있더라고요, 있기는. 그 남의 집 개미 집에 이렇게 쳐들어가 가지고 힘이 세니까 막 남의 집 개미 알을 훔쳐다가 자기 굴에다가 가둬놔요. 거기서 부화를 시켜서 그 부화된 개미가 또 열심히 일을 해서 자기들을 먹여 살려요. 자기들은 이제 또 누워있고 또 그러면서 이제 또 그런 개미도 있고.
그러나 기본적으로 이 개미들을 가만 보면 참 부지런하죠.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자기 등치보다 훨씬 큰 어떤 먹이라든지 또 혼자 감당이 안 되면 불러서 함께 협동을 해서 하여튼 개미의 이렇게 생태계라 그렇습니까? 삶을 한번 보시면 오늘 성경이 하시는 말씀하고 딱 맞습니다. 그가 하는 것을 보고 배워라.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유명한 박사님이 쓰신 책이 있어요. 그분도 이제 개미에 관한 한 우리나라의 이제 최고의 권위자. 그분이 강의하는 걸 이렇게 들어보면 참 개미한테 자기가 인생을 배운다. 개미한테 있어서 내가 어떤 그런 기본적인 그 인간으로서의 어떤 그런 자질을 배우고 있더라고요. 야, 이게 한갓 미물에게도 통찰력을 가지고 보기 시작하면 배울 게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경은 개미한테 가서 뭘 배우라고 하냐면 8절을 보시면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는 법을 배워라. 추수 때의 양식을 모으는 것을 배워라. 여름 동안 또는 추수 때 정말 일해야 될 때가 있고 추수해야 될 때가 있고 씨를 뿌려야 될 때가 있다. 각각 인생에 맞는 때가 있다. 우리 학생들은 뭐예요? 공부해야 될 때가 있다. 그리고 또 우리 20대는 20대로서의 해야 될 일이 있고 30대는 30대로서의 해야 될 일이 있고 각각의 시기와 또 나이에 맞는 그런 그 준비가 있고 또 거둬야 할 때가 있다. 그럼 뿌려야 거두는 거예요. 뭐든지 성경의 원리는 기도도 뿌리고 또 섬김도 뿌리고 뭐든지 뿌려야 합니다. 그래야 때가 되면 거두게 하시는 것. 그게 바로 성경적인 원리. 그게 개미에게 가서 배우라고 한 것은 바로 이 때에 맞는 그 준비와 그거에 대한 결과를 배워라. 그래서 우리 성경은 크게 두 가지 차원에서의 부지런을 떨어야 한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첫 번째는 여러분 개인적인 차원 그런 거에 있어서 우리가 열심을 다해라. 뭐 예를 들어서 가정이 있느냐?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이 있느냐? 자녀들을 위해서 너의 어떤 미래가 있느냐? 미래를 준비함에 있어서 여러분 부지런해야 한다. 그래서 뭐 공부도 때가 있다고 늘 어른들 얘기하시잖아요. 돌아서면 요즘 잊어버리고 이미 들어간 것도 잊어버리고.
그러니까 이제 젊을 때 배워놔야 한다. 어쨌든 이 개인적인 차원에서의 부지런함들이 성경에서 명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주의 일에 있어서의 부지런함. 특별히 공동체를 세우는 데 있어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부지런해라, 성실해라, 열심을 내라, 이런 권면들을 하죠. 우리 로마서 12장 11절을 보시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여기도 보면 우리가 모든 것이 다 주님을 섬기는 것이죠. 뭐 가정을 섬기는 것, 직장을 잘 일구는 것, 다 주님 큰 범위 내에서의 주님을 섬기는 것이지만 조금 더 축소하자면 가장 기본적으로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주님은 공동체입니다. 몸된 교회를 잘 세워가라 하는 것인데 어떤 차원에서 주를 열심을 다해 섬기라고 하냐면 우리 로마서 12장 7절 8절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자, 섬기는 일, 그 다음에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 구제하는 자는 성실한 일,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일, 우애하는 일, 존경하는 일, 이렇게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교회를 섬김에 있어서, 몸된 성도들을 섬김에 있어서 섬기는 은사, 가르치는 은사, 위로의 은사, 구제의 은사, 다스리는 은사, 긍휼의 은사, 각각 맡은 은사대로 열심을 다해라. 하나님이 주신 은사는 반드시 뭐예요? 그 은사를 잘 사용하고 않는지를 묻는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갖지 않은 은사를 탐낼 거 아니라 너희들이 갖고 있는 은사를 잘 섬기는 것이 첫 번째다. 그리고 사랑하고 우애하고 존경하고, 그다음 12, 13절도 또 사도 바울이 어떤 거에 힘을 쓰고 열심을 다하라고 하냐면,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고 기도에 항상 힘써라. 여러분 즐거워하는 것, 참는 거, 여러분 기도하는 거 전부 다 뭐예요? 힘써야 되는 것이다. 우리가 그냥 즐거워지는 것이 아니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다 보면 좀 낙심되고 또 비참해지고 또 괴로운 일들이 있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거에 힘쓰라고 합니까? 즐거워하는 일에 힘써라. 소망을 가지고 즐거워하라. 그리고 참아라. 기도해라. 이것들이 우리가 힘써야 할 또한 영적인 측면에서의 부지런함. 또 13절에도 보면 성도들을 향한 부지런함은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힘써라. 손대접, 이것은 뭐 우리가 특별히 강조하지 않아도 또 잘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아브라함은 부지 중에 여러분 손님을 대접하다가 천사를 또 대접한 일이 또 있죠. 그런 면에서 유대의 전통, 구약의 전통은 나그네 손님에 대해서 아주 극진히 대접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개인적인 일뿐 아니라 또 영적인 일, 또 맡겨준 여러 가지 일들에 전부 다 기본적으로 부지런함, 이것이 강조가 되고 있어요. 부지런한 사람은 아까 우리 그 4절에 뭐예요? 풍족함을 또 얻게 하시는, 이게 선순환이 되는 것입니다. 선순환. 여러분, 그냥 부유해지고 그냥 부자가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말 나름의 자기의 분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악한 일에는 미련하시고 선한 일, 또 주의 일에는 부지런한 열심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7절을 보시죠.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이게 이제 무슨 뜻일까요? 스스로 부한 채 하고 또 스스로 가난한 채를 해요. 근데 알고 보니까 부한 채 하는데 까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또 가난한 채 하는데 까보니까 넉넉해요. 그럼 왜 뭐뭐한 채 할까요? 부한 채 하고 가난한 척 할까요? 목적이 뭐죠? 여러분, 뭐 예를 들어서 모르는데 왜 아는 척 하죠? 아는 척 할 때가 있잖아요. 아, 야, 나 그거 알지. 그건 뭐 이런 거잖아. 뭐 나도 해봤거든. 아는 척 할 때가 있죠. 왜 아는 척 하던가요? 한번 경험을 한번 되짚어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아는 척 하는 이유는 일단 좀 쪽팔리기 싫어서, 창피하기 싫어서, 내가 좀 모른다는 어떤 무식쟁이라는 그런 거. 또 정말 가난했을 때는 제가 기억에 이제 중등부 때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우리 뭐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들을 훨씬 더 어려운 시절을 사셨잖아요. 저 때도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때 이제 교회를 가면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그 모임에 들어가기가 싫었어요. 왜냐하면 요즘이야 양말을 안 신는 게 하나의 트렌드가 돼서 뭐 아무렇지도 않고 뭐 그렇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뭐 양말을 벗는다는 것은 좀 문화적으로 안 맞았는데, 그러니까 늘 양발이 앞뒤가 다 구멍이 난 양발밖에 없었던 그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것 자체가 되게 부끄러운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뭐 애들이 막, 야, 들어와. 막 그러면, 아, 난 관심 없어. 그러고 <laughs> 이제 제가 이제 뭐 창피하기 싫어서 그랬던 기억도 나고. 어쨌든 뭐뭐 하는 척하고 뭐뭐 하는 채 하는 이유는 첫 번째나 두 번째 두 개가 다 속이기 위함이에요. 첫 번째는 나 자신을 속이고 두 번째는 상대를 속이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부한 채 하는 것은 여러분 사업이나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사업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상대의 비즈니스 상대를 만났는데 내가 가진 자본금이 없으면 상대방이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저에게 투자하지 않겠죠. 저에게 돈을 빌려줄까요? 빌려줄 일이 거의 없을걸요. 왜요? 제가 가진 것도 없는데. 그러니 제가 뭔가 가진 것이 전혀 없는 사람이 뭔가를 이렇게 다른 사람의 힘이나 다른 사람의 재물을 내가 빌어서 뭔가 하려면 내가 있는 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없습니다. 막 밑에서부터 일하기는 부끄럽고 위에서부터 내가 뭔가를 하려면, 그렇죠? 돈의 힘을 빌려야 되는데 가진 돈은 없고 저 사람 돈을 내 것으로 써야 되겠고, 그래서 내가 있는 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기꾼들이 대부분 뭐예요? 좋은 차 끌고 다니고 잘 갖춰져 입고 다닙니다. 그렇다고 꼭 잘 갖춰져 있는 분들을 제가 욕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그렇게 겉을 있는 척 해야 뭐예요? 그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반대로 가난한 척은 왜 하나요? 언제 내가 없는 척 하던가요? 예를 들어서 권사님 이번에 우리 뭐 하는데 한 30만 원만 찬조하라고, 뭐 좋은 일을 선교하는데 선교사님 돕는데 10만 원만 내라고. 집사님 저 없어요. 좀 요즘 일 못한 지 벌써 6개월째 놀고 있잖아. 알고 보니까 막 엄청나게 가지고 있는 게 많아. 왜 가난한 척 하는가? 이것도 똑같은 이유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정말 가난한 사람을 도와라 하는 명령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가만 나 자신을 보니까 가난한 사람을 도우라는 명령은 있는데 돕기는 싫고 또 부담스러울 때, 아, 나도 가난한 척을 좀 해야 되겠다. 없는 척을 좀 해야 되겠다. 내가 요즘 일 안 하는 지 얼마나 오래됐냐고. 지금 1년째 놀고 있다고. 1년째 놀고는 있는 건 사실인데 알고 보니까 그거를 구제하지 못할 만큼 가난하지는 않아요. 그동안 벌어놓은 게 좀 있어요.
그런데 현재 내가 일하지 않고 있다는 이유로 그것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가난한 채 한다는 것은 뭔가 마땅히 성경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는 그 일을 하지 않기 위한 어떤 외적인 그런 뭐예요? 척입니다. 아, 나 돈 없는, 그래서 우리, 그래, 맞아. 저 집사님 진짜 돈 없어. 우리 부담 주지 마. 누가 한마디 옆에서 거들어주면 그렇게 마음이 어때요? 고맙죠. <laughs> 예, 주기 싫었는데 저 옆에 있는 집사님이 나의 가난한 척한 것에 힘을 보태줬으니까. 전부 다 이것은 뭔가를 속이기 위한 행동을 하지 말라 하는 것을 재물을 통해서 빗대서 말씀하십니다. 잠언 11장 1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 중에 속이는 저울, 속이는 추, 속이지 마라. 그래서 다른 사람을 상대함에 있어서 속이지 마라 하는 것이 기본적인 거예요. 21장 6절에도 보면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지 마라. 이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다. 아까도 뭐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있는 척해서 재물을 모으는 것도 죽음을 구하는 것이고, 또 반대로 내가 마땅히 베풀 힘이 있는데 가난한 척해서 그 재물을 조금 더 내가 저축한들 그 재물이 어떻게 됩니까? 날개를 달고 날아갈 수도 있다. 우리 흩어 구제하여도 부하게 되거니와, 이 말을 지난번에 우리가 살폈죠. 그러므로 우리가 7절의 말씀은 우리가 부한 채 하고 가난한 채 하는 걸 통해서 상대방에게 속이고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는 그런 모습을 갖지 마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8절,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이것도 번역하기가 좀 어렵죠. 사람의 재물이 자기의 생명의 속전이 된다. 그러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다. 이 8절을 해석하려면 뒷부분을 해석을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가난한 사람이 협박을 받는다. 어떤 협박일까요?
가난과 관련된, 재물과 관련된 협박입니다. 여러분, 가난한 집에 도둑 들어오는 거 보셨어요? 만약에 도둑이 모르고 들어갔으면 들어갔지, 야, 저 집은 찍어 먹을 것도 없는 집이야. 그걸 알면서도 도둑이 자기가 위태할 줄 알고 들어가는 바보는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가난한 사람은 도둑이나 날강도가 들어가서 여러분 협박을 할 일이 없어요. 돈 내놔. 돈 훔쳐갈 일도 없고. 만에 하나 정말로 그런 경우가 있다면 도둑이 잘못 알고 들어간 거. 근데 여러분 거꾸로 여러분 부자들은 어떻습니까? 도둑이 많이 들죠. 그래서 딱 집만 봐도 저 사람 하고 다니는 뭐 행색만 얼마큼 관찰만 해도 돈이 있구나. 그래서 저 집 딸이 어디 초등학교를 다니고 저 시간대 어디를 좀 관찰만 해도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없는 틈에 그 집 딸을 아들을 납치를 해서 전화를 해서 돈 좀 갖고 오죠. 이렇게 이제 협박을 하면 돈 있는 사람은 여러분 돈이 문제인가요? 예, 아이의 목숨이 더 중요하죠. 그러면 당연히 원하는 돈을 협박을 받아서 가지고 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뭐 우리 같은 서민들 자식 여러분 납치해가지고 여러분 뭐 5천만 원 1억 요구한들 먹고 죽을 돈도 없어요. 그렇죠? 자식 바꾸려고 뭐 그 갖다 줄 돈이 있으면 갖다 주지만 그렇게 할 돈이 없어서 이게 이제 사람의 재물은 자기의 생명의 속전일 수 있다. 이게 바로 재물이 많은 사람이 어떤 납치나 도둑질을 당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표현입니다. 가난한 자는 협박받을 일이 또 없다. 그래서 여러분 8절의 의미는 부유한 사람들이라고 해서 다 행복한 것은 아니다. 부자가 되보니 협박받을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돈으로 생명을 바꿔야 될 일이 많아요. 자식이 납치가 됐다든지, 그래서 그거를 돈으로 바꿔야 되고 또 내가 납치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부자로 산다는 게 어떤 물질적인 측면에서는 좀 편리하고 편할 수는 있는데 이쪽 저쪽 뜯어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쪽 저쪽 협박을 해서 재물을 뺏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래서 로또 당첨된 사람, 여러분 뭐 통계 뭐 100% 신뢰할 수는 없겠지만 대부분 불행하대요. 그리고 어떻게 알았는지 사방팔방에서 다 연락이 온답니다. 그리고 뭐 안 주면 뭐 쌍욕을 해대고 뭐 얼마나 괴롭겠어요. 전화에 문자에 맨날 맨날 돈 좀 생기니까 그런 협박을 받고 그런 것들에 노출이 된다. 반대로 여러분 가난하다고 다 불행한 것은 아니다. 물질적으로 여러분 부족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그런 협박받을 일 없이 편안한 마음을 갖고 살 수 있다. 그러니 우리가 열심히 살되 물질에 소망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라. 새롭게 시작되는 우리 한 주간 우리 맡겨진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부지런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일에 또 맡겨진 사명에도 부지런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오늘 하루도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사시고 재물을 많이 쌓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니고 그것이 행복의 궁극적인 목적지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삶을 지혜롭게 풀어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요 행복인 줄로 믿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새벽을 시작을 하셨으니 눈을 감을 때에도 우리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또 눈을 감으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